네, 여기는 부산 용호동입니다. 용호동에 이기대라는 곳을 왔습니다. 저희가 이제 둘레길을 좀 걸으려고, 오늘 날씨가 더운데 저희가 오늘 갈 코스입니다. 그리고 어디로서 나오면 되지, 여기는?
여기까지 가요. 저기 어울마당?
얼마당? 아, 여기 얼마나 걸릴라나? 두 시간 걸릴라나?
두 시간까지는 안 걸릴 것 같아.
가보자. 가보면 되지.
오늘 덥다고 했는데 바람 때문에 막 그렇게 아직은 안 덥다.
음, 음, 음. 지금 카메라에 바람 소리 엄청 들어갔을 것 같아.
어울마당까지 일 점 구 킬로미터.
일 점 구 킬로미터, 일 점 한 시간 반 정도 걸리겠다.
일 점 구 킬로미터.
어, 날씨가 너무 좋아. 이렇게 보니까 외국 같다. 여기 이기대라는 곳이 타지분들 많이 아시려나?
여기 이제 관광하러 많이 오지.
어, 저기, 음, 음, 음.
외국인들도 많잖아.
아, 스카이워크도 있고. 저쪽 끝에 있는 게 스카이워크지?
응. 아마 가다 보면 여기서 보일 거야.
음. 아, 근데 오늘 폭염주의보인데 생각보다, 음, 아직 지금 시간이 오전 열한 시인데 열한 시라 그런 걸 수도 있어.
막 그렇게 많이 안 덥지. 걸어야지 하고 지금 두 시간 지났는데
그러니까 집에, 집에서 나온 지가 지금 두 시간 되는데 이제 시작.
아직 이제 시작.
근데 오는데 한 시간 반 걸렸으니까. 어, 해파리다.
저거 해파리 아니야, 맞지?
어, 맞는 것 같은데? 어디 갔지?
저기.
어, 여기 있다. 해파리네. 해파리 냉채다.
맛있겠다.
시원하게 맛있겠네. 어, 우리 꽤 많이 왔다. 우리 아까 저쪽에서 왔잖아.
음, 되게 금방금방 오지 않아?
음, 음, 어, 시원해.
길이 잘 돼 있어서.
어, 너무 시원하다.
오, 이거. 왜?
아니,
땀이 다시 갔다.
그건 좀,
뭐 원래 남구 쪽에는 바람 많이 불어.
좀 쉬었다 갈라 그랬는데 빨리빨리 걸어가야지.
아, 쉬고 싶었나?
아, 바람이 시원하니까 좀 앉을까 했는데 바람이 또 안 부네. 가자. 이제 끝이 보인다.
별로 걸은 것 같지도 않다.
그래? 아, 근데 저물 진짜 시원하다.
진짜 시원. 어떻게 저렇게 시원하지?
그냥 저거 약수지, 약수. 산에서 흘러내리는 거.
아저씨들도 다. 으아.
<laughs> 와, 근데 저거 세수 한번 하니까 진짜 개운해. 뽀송뽀송해졌어. 오십 미터. 화장실이 있다는 거는 이제 거의 끝난다는 거지.
아, 맞다.
아, 여기야? 어, 어울길?
다 왔는데 이제 다시 시작이야.
왜? 왜?
저 위로 올라가서 또 내려가야지. 우리 그때 운전, 운전하고 왔던 길 있잖아.
그럼 그거 다 왔는데 다 온 게 아니네.
응.
다리가 후루룩 걸려.
그럴 때 계속 움직여줘야 돼.
어. 왜냐면 쥐나.
스파르타.
다시 올라가네?
<laughs> 아, 여기 그때 우리 내려오다가 안 내려갔구나.
아, 그거구나. 어. 그, 그럼 우리 위에 빠져나가서 어떻게 가?
길이 있어요. 그 산길 위에 산길로 해서 쭉 내려가다 보면 이제 도시로, 도시로 나오거든.
아, 그 주차장 나오고. 아, 그게 제일 힘들게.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근데 여기 조금만 더 올라가면 돼. 그러고 계속 쭉 평지야.
음.
위에는.
아, 힘들다. 이게 제일 힘드네. 아, 뜨거.
옛날에.
무사히 잘 올라왔습니다.
와, 아스팔트 열기 장난 아니다.
아, 그러니까
안나 지금이니?
이제 저희는 집에 갈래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여행지에서 뵙겠습니다. 고! 고! 바로, 바로 밥 먹으러 가려고 했지만 도저히 갈증을 못 참아서 커피 한 잔 먹고 가겠습니다.